오늘 하루 당신은 정말 열심히 살아왔어요. 크게 웃는 날도 있었고 조용히 버티기만 한 날도 있었죠. 괜찮아요. 어떤 하루라도 그건 당신이 진심으로 살아낸 하루예요. 이제는 그 하루를 부드럽게 내려놓을 시간이에요. 모든 생각을 잠시 멈추고 그저 지금의 공기와 호흡만 느껴보세요. 천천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하루의 무게를 놓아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진다. 세상을 고요하게 만들려 애쓰지 말고 먼저 내 마음을 고요히 하라 하셨죠. 그 고요가 번지면 세상도 함께 잔잔해진다고요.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은 얼마나 많은 파도를 만들었나요? 그 파도가 일어난 자리마다 조용히 숨을 불어넣어 주세요. 괜찮아. 이제 잦아들어도 돼. 당신이 만들어낸 모든 생각, 그것들이 당신을 지켜온 거예요. 그러니 미워하지 말고 이제는 살짝 놓아주세요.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이고 놓아버림은 자유의 시작이다. 우린 참 많은 걸 붙잡고 살아요. 사람도, 일도, 감정도, 심지어 이미 끝난 일들까지. 하지만 붙잡는다고 모든 게 내 것이 되는 건 아니죠. 놓는다고 해서 잃는 것도 아니에요. 그저 가벼워지는 거예요. 손에 모래를 쥔 것처럼 세게 쥐면 빠져나가지만 살짝 펴면 그 온기를 느낄 수 있듯이 지금 손에 쥐고 있는 마음이 있다면 그걸 잠시 내려놔도 괜찮아요. 놓는다는 건 포기하는 게 아니라 비워서 새 것이 들어올 자리를 만드는 일이에요. 당신의 마음에도 이제 바람이 들어올 공간이 필요하죠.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복의 근원이다. 감사는 특별한 날에 하는 게 아니라 매일의 숨결 속에 숨어있는 인사예요. 오늘 하루를 돌이켜보세요. 작은 순간이라도 고마움을 느낀 일이 있었을 거예요. 누군가의 미소, 따뜻한 차 한 잔, 내 곁에 아직 머물러 있는 사람들. 그 중 하나만 떠올려도 당신의 마음은 훨씬 부드러워질 거예요. 감사는 마음의 등불과 같아요. 작은 불빛 하나가 켜지면 그 빛이 어둠 전체를 물들이듯이 지금 그 불빛을 당신 마음속에 켜보세요. 오늘도 고마웠어요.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타인을 용서하는 일은 곧 나를 자유롭게 하는 일이다. 용서라는 말은 생각보다 쉽지 않죠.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 그때의 말 한마디가 아직도 마음 어딘가에 남아있기도 하죠. 그 상처를 붙잡은 채로 오늘도 하루를 견뎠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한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그 상처를 살짝 놓아볼까요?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해서요. 미움은 불처럼 나를 태우고 용서는 물처럼 마음을 식혀줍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미워하지 않는 마음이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다. 오늘 그 등불 하나를 당신 마음 안에 켜보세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말은 어쩌면 부처님의 가르침 중 가장 많은 사람들을 살게 한 말일지도 몰라요. 기쁨도 슬픔도 지나갑니다. 사랑도 아픔도 결국 흘러갑니다. 지금 당신이 품고 있는 불안도, 어제의 후회도, 내일의 두려움도 모두 이 말 앞에서는 작아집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당신이 흘러가는 세상 한가운데서 조용히 이 말을 되뇌어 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조금 느슨해질 거예요. 지금 이 순간조차 잠시 머물다 가는 하나의 파도일 뿐이니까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지금만이 진실하다. 우린 늘 어제와 내일 사이에서 헤매곤 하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살아있어요. 숨 쉬고 있고 이 영상을 듣고 있고 평화로워지고 싶다고 마음먹고 있잖아요. 그 자체로 충분해요. 지금 이 호흡, 이 온기, 이 순간이 바로 삶이에요. 다른 어떤 순간도 이보다 진실할 수는 없어요. 이제는 아무 말도 필요 없어요. 모든 소리가 잠잠해지고 모든 생각이 서서히 멀어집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잘 견뎠어요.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당신 스스로 알고 있죠. 그래도 버텼다. 그 마음 하나면 충분해요. 부처님의 말씀처럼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집니다. 이제 그 고요로 들어가세요. 눈을 감고 몸의 긴장을 천천히 풀어내며 따뜻한 숨결로 하루를 마무리해요. 모든 걱정은 잠시 내려두고 당신 안의 평화를 느껴보세요. 이제 편히 쉬세요. 달빛이 당신을 감싸주고 고요가 당신의 마음을 덮어줄 거예요. 오늘 하루 정말 잘했어요. 그리고 고마웠어요.